안녕하십니까. 테슬라를 전하는 테전남 데이빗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FSD V12.5.4로 무개입으로 제가 일하고 있는 사무실에서부터 다른 오피스까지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아주 무난하게 아주 잘 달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코너인데도 아주 스무스하게 지금 잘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2배속으로 지금 돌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 테슬라는 지금 빠른 속도로 지금 열심히 잘 달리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이제 하이웨이를 타는 장면을 만나보게 될 것입니다. 예, 지금 좌회전 코너 돌면 바로 이제 하이웨이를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1배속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하이웨이를 타기 위해서 테슬라는 지금 언덕을 오르고 있는데 우측에 트럭이 들어오죠. 원래는 저 트럭이 양보 사인이 있기 때문에 양보해야 되는데 양보 없이 그냥 올라갑니다. 일반적으로 저 큰 차들은 이 언덕에서 서면 출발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양보해 줍니다. 예, 테슬라 역시 무난하게 양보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하이웨이로 타야 되는데 저 큰 차가 저 트럭이 잘 비켜주지 않네요. 저 큰 트럭이랑 지금 진입한 트럭이랑 잘못하면 사고 날 뻔했습니다. 저 앞서가는 트럭이 너무 빨리 우측으로 차선을 변경하고 그것을 피하려고 지금 트럭이 바짝 우측으로 붙는 장면을 여러분들이 보셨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큰 트럭들 사이에서 지금 잘 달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이웨이를 합류할 때도 테슬라는 아주 자연스럽게 합류하는 장면을 보시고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열심히 하이웨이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2배속으로 빠르게 돌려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항상 다니던 도로이기 때문에 이런 도로는 뭐 거침이 없죠. 예, 테슬라는 지금 상당히 빠른 속도로 지금 65마일이니까 약 107km로 잘 달립니다. 어떤 분들이 제 영상을 보면서 왜 65km로 계속 달리느냐, 너무 속도가 느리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었는데, 지금 여기는 65km가 아니라 65마일입니다. 즉 미국에서는 마일을 쓰기 때문에 1마일이 약 1.61km 정도 되니까 상당히 빠른 속도로 달릴 수 있고, 지금 테슬라는 85마일까지, 그러니까 약 136, 7km 정도 되죠. 그 정도까지 달릴 수 있는데 저는 정상적으로 한 65마일 정도만 셋업을 해가지고 달리기 때문에 상당히 안전운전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옆에 다니는 차들을 보면 굉장히 속도를 높여가지고 보통 70마일에서 75마일을 속도를 내고 달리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서두를 필요도 없고, 또 운전은 항상 안전이 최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속도를 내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는 굉장히 잘 달리고 있습니다. 항상 이 도로는 제가 뭐 매일 다니다시피 하니까 거의 테슬라도 이 도로를 다 암기해 있을 정도로 뭐 너무 잘 알고 있는 도로서인지 너무도 편하고 너무도 안전하게 항상 잘 달립니다. 물론 그때그때 도로 환경이 조금씩 바뀌지만 그럴 때마다 테슬라는 잘 적응하고 그때그때 대처를 잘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지금 테슬라는 조금 언덕진 곳을 지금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요즘에 테슬라가 상당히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FSD가 그 전에, 그러니까 작년까지의 어떤 개선되는 속도보다 올해 들어서 개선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완전 자율주행에 얼마나 빨리, 얼마나 빠르게 접근하느냐, 어떤 이런 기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슈퍼컴퓨터가 거의 다 지금 완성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훈련시키는 데는 거의 제약이 없다고 머스크가 발표했습니다. 그처럼 이제 슈퍼컴퓨터의 어떤 훈련의 제약이 거의 없기 때문에 상당히 빠른 상태로 지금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완전히 supervise라는 것을 띌 수 있는 순간이 아마 그리 멀지 않았다. 뭐 멀지 않았다는 것이 뭐 내일 모레라는 뜻이 아니고 아마 제 기준으로는 한 1년 정도 안에는 어느 정도 완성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테슬라는 열심히 달려와서 지금 하이웨이를 빠져나가는 장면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65마일로 달려오다가 거의 꺾기 전에 한 55마일로 줄였다가 지금은 한 45마일, 그리고 더 속도를 줄여서 한 30마일 정도로 지금 exit를 빠져나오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테슬라가 하이웨이를 잘 달려오고 또 exit을 나갈 때 들어갈 때가 이전 버전에서는 조금 속도도 덜 줄이고 좀 위험스러울 만큼 급하게 들어왔는데 이번 버전에서는 확실히 컨트롤을 잘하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하이웨이를 무사히 잘 빠져나오고 이제 로컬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예, 앞에 신호가 아직 파란불인데도 브레이크를 밟고 있네요. 예, 따라서 브레이크 밟고 파란불로 바뀌자 그 즉시 따라서 지금 달리고 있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테슬라는 신호를 그때그때 잘 알아서 미리 앞서 보기 때문에 대처를 굉장히 다른 차들보다 더 잘합니다. 지금 이렇게 쭉 달려가면 이곳에서 지금 두 개 차선이 한 개 차선으로 합류되는 지점입니다. 그런데도 여유롭게 잘 달려가고 있고, 저기서 이제 우측으로 붙여가지고 내려가야 되는데 우측이 상당히 밀립니다. 보통 여기서 자율주행하기가 쉽지 않는 구간이거든요. 예, 과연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예, 저 차 뒤로 붙네요. 어떨 때는 저 앞으로 가서 새치기 할 때가 있는데 오늘은 차 뒤에 가서 자연스럽게 붙으면서 서서히 지금 차의 흐름을 맞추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예, 이처럼 테슬라는 정말로 이 FSD의 발전이 빠릅니다. 요즘 들어서 특히 올해 들어가지고 굉장히 급격하게 발전이 돼 있고, 아마 머지않아 이제는 완전히 이제 핸들에서 손 뗀 지는 뭐 오래됐고요. 지금 핸들 전혀 안 잡고 있으니까요. 손 뗀 지는 오래됐고, 손 뗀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전방을 주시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아마 곧 되지 않을까. 그 단계가 이제 3단계니까 3단계로는 그리 멀지 않은 시일 안에 아마 접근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금 테슬라는 역시 잘 운전하고 있고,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일반적으로 지금 운전하는 전체적인 것을 평가한다면 거의 한 운전 경력 10년 정도 이상인 사람들의 수준입니다. 뭐 처음 엊그저께 요 FSD를 가지고 미국에서 학생 한 명이 시험을 봐가지고 합격을 했어요. 근데 그것을 뒤에 시험관이 알아차리고 그것을 취소해 버렸다는 뉴스가 떴는데, FSD는 뭐 이걸로 시험 보면 당연히 합격하죠. 그 정도로 운전을 아주 스무스하게 잘합니다. 항상 테슬라를 탈 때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더 잘하는 것을 매일 느껴봅니다. 지금 여기 서 있는 이 지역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좌측에서 오는 것을 이렇게 목을 앞으로 내 빼도 볼 수 없는 지역이거든요. 근데 테슬라는 역시 카메라가 여러 군데 있기 때문에 아주 잘합니다. 지금 끝차선에서 1차선으로 바짝 붙었죠. 끝차선은 지금 우회전하는 차량들도 있기 때문에 바로 좌측으로 붙는 걸 보면 이런 게 굉장히 잘한다는 겁니다. 지금 1차선에 붙어가지고 신호가 바뀌자마자 지금 바로 직진하는 거 보시죠. 예, 그리고는 이제 속도를 30마일, 약간 이 지역인 지금 30마일 존입니다. 30마일로 딱 맞춰가지고 정확하게 지금 달리고 있는 장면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아주 이렇게 신호판 보고 저 앞에 지금 40마일이죠. 예, 40마일이라고 써 있으니까 역시 정확하게 40마일로 바뀌면서 속도를 올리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도로 표지판을 테슬라는 알아가지고 굉장히 잘 보고 잘 지키고 운전을 합니다. 네, 저 앞에 이제 신호가 빨간불이기 때문에 빨간불을 보고 속도를 줄였고 이 차 뒤에 바짝 붙었습니다. 이제 제가 가고자 하는 곳이 바로 앞입니다. 거의 한 1, 2분 정도 아니면 도착할 겁니다. 지금 앞에 차가 좌회전 신호를 넣고 지금 좌회전을 합니다. 차들이 오니까 좌회전을 못하고 있네요. 예, 테슬라는 예. 자, 보십시오. 우측으로 바짝 붙어가지고 지금 그 차를 피해가지고 운전하는 장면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게 참 기가 막히죠, 실제로. 앞에 차가 막고 있는데 1차선 도로인데도 이렇게 옆으로 피해가지고 직진을 한다는 것은 인간들이나 할 수 있는 건데, 지금 테슬라는 인간이 하는 것을 그대로 아주 흉내를 잘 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파란불을 지나가 신호등을 지나가지고 테슬라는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